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오테크놀로지에서 야심차게 개발하여 성공한 공압 디스펜서 피커 플러스를 간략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피커 플러스는 고정밀 공압 디스펜서 체리 시리즈 중 하나로 성능은 체리와 비슷하고 가격은 파격적으로 낮춘 제품이죠. 먼저 피커 플러스의 가장 큰 강점을 말씀드리면 IoT 맞춤형 스마트 dispenser라는 것입니다. 다양한 유무선 네트워크 컨트롤을 지원하여 중앙 집중 제어가 가능하고 원격으로 외부 제어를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또한 dispenser의 생명인 토출의 정확도를 향상시켜 유연한 라인폭 변경으로 안정적인 토출을 진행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그리고 또 피커 플러스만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인데, 피커 플러스에는 운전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경고 알람이 내장되어 있어 누적 사용량과 작동 이력의 확인이 가능합니다. 밸브 경고 및 syringe 교체 알람이 떠서 불량 발생 방지 및 수율 향상이 월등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동급 타사 제품들에 비해 3분의 1 가격으로 제공되어 고성능 공압 dispenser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또 하나 체리의 세련된 디자인을 이어받아 더욱 예쁘고 편리한 공압 dispenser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지오테크놀로지에서 개발한 디스펜서 피커 플러스의 특징 및 장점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지오테크놀로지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